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289회 임시회 교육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의 장학제도가 더 공정하고 투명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장학금 지급 기준을 넓혀 수혜의 폭도 더 확대될 전망인데요. 장학제도를 통해 청년들이 더 큰 꿈과 희망을 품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제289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교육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교육위원회가 8월 23일부터 9월 6일까지 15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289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소관부서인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교육감 주요 정책을 시작으로 대변인, 감사관, 총무과, 기획조정실, 교육행정국, 평생진로교육국, 교육정책국에 대해 주요 현안 업무 보고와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과 조례안을 심의했습니다. 임시회 기간 동안 심의 검토된 안건은 서울특별시 교육청 청렴시민감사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비롯해 햇빛발전소 설치 동의안 등 모두 15개 안입니다. 주요 사업에 대해서는 현장 방문도 이루어졌습니다. 9월 3일에는 유아교육진흥원과 교육시설관리본부를, 9월 4일에는 교육연수원과 서울하늘숲 초등학교를 각각 방문해 운영 상황을 점검하고 관계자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교육위원회가 학교 운동장과 주차장 등 학교시설의 민간인 개방에 대한 민원이 끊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대책이 마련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매입형 유치원 선정에 대해서는 지역 여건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됐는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뤄졌는지 계속해서 교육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교육위원회가 송정중학교 폐교 정책이 부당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8월 30일 열린 서울특별시 교육청 교육행정국에 대한 주요 업무 보고에서 송정중학교 폐교가 공론화 절차 없이 추진되었다고 지적하며 절차를 무시한 행정에 대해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이 통폐합의 일환으로 이 송정중학교 폐교가 추진되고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측면이 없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학생들의 편의를 무시한 채 물리적으로 학교를 통폐합하는 것이 여러 문제를 야기시킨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통폐합 과정에서도 그렇고 학생들을 배려하는 게 전혀 없는 거예요. 학교가 있는 이유가, 교육청이 있는 이유가 학생들을 위한 것인데 이 통폐합 과정에서 학생들은 철저하게 배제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이와 함께 교육위원회는 송정중학교가 혁신미래자치학교로 승격했음에도 불구하고 폐교 결정을 내린 것은 잘못이라고 지적하며 학교 구성원들과의 동의 절차를 거쳐 폐교를 결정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교육위원회가 교원들의 연수기간이 학생들의 교육활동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지난 9월 4일 교육 현장 실태 점검을 위해 교육연수원을 현장 방문한 자리에서 교장과 교감의 자격연수 위탁기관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는 한편 교원들의 연수기간이 학생들의 교육활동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다음에 방학 중에 이용을 하면 되는데 그분들은 또 보니까 방학 중에는 거의 또 연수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지 않나요, 지금?
교육시설관리본부를 방문한 자리에서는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 관련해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관리와 점검을 주문했습니다.
그 학교에 이제 어떠한 개선 사업을 하다 보면 이게 잔재물이 쌓이게 돼요.
예.
이 잔재물을 쓰레기 봉투에 뭐 버린다든가 폐기물에 버릴 수 없는 그런 어떠한 잔재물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예.
학교를 다니다 보면.
<clears throat> 예.
그러다 보면 그게 어린 학생들이 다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좀 빨리빨리 해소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서.
예.
이와 함께 교육위원회는 학교시설의 노후화로 인해 교육시설관리본부의 역할이 전문화되고 강화될 필요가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공공행정에 대한 시민의 고충을 접수하여 시민과 행정기관 간의 갈등을 해소하는 청렴시민감사관. 서울시 교육청에는 총 41명의 비상근직 청렴시민감사관이 있는데요. 역량 있는 시민감사관의 지속적인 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연임 규정이 완화된다고 합니다. 시민 리포터가 찾아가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나면 아이들이 잘 지내는지 또 학교에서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런 시민들의 걱정을 덜기 위해 도입된 제도가 바로 청렴시민감사관 제도인데요. 이게 어떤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바로 서울시 교육청을 찾았습니다. 청렴시민감사관 제도를 운영하는 서울시 특별시교육청 공익제보센터 센터장이자 청렴시민감사관으로 활동하는 박용덕 센터장님을 만났습니다. 네, 청렴시민감사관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시민들 중에서 학사 분야, 그리고 회계 분야, 시설 분야, 법률 분야의 각 분야의 전문가인 시민들이 감사 공무원들과 같이 감사 현장에 직접 나가서 감사 업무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민감사관의 도입으로 어떤 점이 나아졌는지 간단하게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학맥이라든가 또 인맥이라든가 내부 승진에 의해서 감사의 공정성에 대해서 안팎으로 이제 문제 제기가 많이 되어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민감사관은 일반 시민들, 외부자들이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사의 공정성, 투명성에 대한 논란이 줄어들었다고 생각되고요.
서울시의회는 지난 9월 6일 현행 1회에 한하여 연임할 수 있도록 규정되어 있는 비상근직 청렴시민감사관의 연임 규정을 감사 역량과 실적평가를 통해 두 차례 연임할 수 있도록 완화하기 위한 서울특별시 교육청 청렴시민감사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여기는 청렴시민감사단 연수 프로그램 현장인데요. 이미 각 분야의 전문가시지만 학교 감사 능력에 역량을 배가시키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연수 프로그램을 받으신다고 합니다.
학교 기관의 공공성이나 투명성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우려의 말씀이 있었는데요. 저희 전문가로 구성된 시민감사관들이 현장에 투입해서 고객 관점에서 서로 문제점을 공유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그래서 현장 일선에서 서로 소통도 하고 그분들 애로로 들어가면서 제도권에 드릴 수 있는 것은 저희들이 나름대로 고민을 해서 수기하고 해서 반영하도록 이렇게 보람된 일을 좀 하고 싶습니다.
비상근직 청렴시민감사관 연임 규정 완화로 보다 실력 있는 시민감사관분들이 함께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우리 아이들을 더 마음 놓고 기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 관내 학교 10곳 중 3곳이 화재에 취약한 드라이비트로 건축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드라이비트란 콘크리트 벽에 스티로폼 단열재를 붙인 마감재를 의미하는데요. 단열 효과가 좋지만 화재에 취약하다는 단점으로 학생들의 안전 위험 요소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학교 건물의 화재 대응력 강화를 위해 빠른 교체가 필요해 보입니다. 제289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교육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